안녕하세요. 옥전농부입니다. 제가 옥전농부 정말 그 황당한 일을 당해서 동영상을 올립니다. 어제 이 옥전리에는 엄청나게 큰 천둥번개가 내리치면서 장대비가 내렸었습니다. 근데 그 천둥번개가 치는 동안에 걱정은 좀 많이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큰 천둥번개가 치면서 저희 집 안에서도 이렇게 벅 소리가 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불이 가서 이게 차단기가 내려갔어요. 차단기가 내려갔는데 전체가 차단기가 내려간 게 아니고 이게 일부분 일부분이 있는데 차단기가 이제 여섯 군데가 있는데 한 세 번째가 차단기가 내려가서, 그래서 보니까는 이게 이제 싱크대에 있는데 하고 냉장고 있는데 밥솥 꽂는데 그 다음에 커피포트 꽂는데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문제가 생겨서 제가 차단기를 다시 올리고 콘센트를 다 지금 꽂아봤더니 커피포트하고 전기밥솥 또 문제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냉장고가 굉장히 큽니다. 이렇게 냉장고 이렇게 큰데 냉장고가 이렇게 커서 이 냉장고는 뒤쪽에 코드가 콘센트가 저 뒤쪽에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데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냉장고에 불이 안 들어오길래 안에 있는 거 물건 전부 다 꺼내고 이렇게 냉장고를 이렇게 끄집어내도 이게 바퀴로 달린 부분이 아니라서 이 바닥도 지금 엉망입니다. 그래서 일단 꺼내 가지고 코드를 뽑아보고 다른 이 콘센트로 연결을 해서 한번 해봤더니 콘센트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아무 이상이 없고, 결국은 보면은 다른 콘센트도 꼽아보고 해봐도 아무 이상 없는데 이 냉장고 부분, 냉장고를 꽂아보니까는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그 서비스 센터에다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 천둥 번개가 치다 보면은 종종 그런 일이 생긴답니다. 근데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이게 집 안에 있는데 밖에서 천둥이 쳤는데 이게 집 안에 것이 문제가 되는 건 결국은 전기 배선이 좀 잘못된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건 아니라 그래 얘기를 하시고, 그래서 지금 뭐 부랴부랴 냉장고 부분 서비스센터에 삼성 서비스센터에다 불러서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수리하시는데 이렇게 보니까 뒤에 기판이 있는데 이게 타버렸습니다.
아마 여기에서 퍽 소리가 났던 뻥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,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에는 이 일체형이라서 기판이 일체형이라서 이게 전체를 바꿔야 된대요. 그래갖고 뭐 출장비 이렇게 다 포함해 가지고 18만 7천원 이렇게 큰 돈이 들어갔습니다. 이게 그 천둥번개 칠 때는 뭐 정말 천둥번개가 예상이 되게 되면 코드를 꽂아 놓아야 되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는데, 다른 방법은 없는지 여러분들에게 자문을 좀 구합니다. 만약에 여기는 이제 산 밑에 쪽이라서 또 좀 심하게 돼 있는데, 지금 한전에다도 얘기해서 지금 그 전신주에다가 피뢰침 부분을 설치해 달라고 지금 요청을 했더니, 아, 그건 뭐 이렇게 그 개별적으로 이렇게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래서 내일 다시 연락을 하기로 했습니다. 내일 다시 연락하기로 했는데, 이거 천둥번개 칠 때마다 만약 이런 일이 있어서 18만 7천원씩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, 천둥번개 치고 뭐 하면은 몇 번만 쳐버리면은 냉장고 한 대 값 나올 것 같아요. 하여튼 혹시나 이런 부분들 다른 어떤 부분 대안 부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 있으신 분들은 꼭 좀 댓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옥전농부 정말 오늘 어제 저녁에 황당한 일을 경험하고 나서, 아, 정말 집안에 있는 부분들도 천둥번개 치면은 이렇게 전기 제품 부분이 문제가 생기는구나, 이런 걸 처음 알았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그 기사님 얘기로는 어제 이 지역 부분에 서너 군데가 지금 그렇게 됐다 그러는데, 냉장고는 그나마 싸답니다. 근데 TV 같은 경우는 30만원, 40만원 드는 경우도 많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천둥번개 칠 때 코드 뽑아 놓지 않고 다른 방법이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시면 꼭 좀 댓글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또 옥전농부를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